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셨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셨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나의 주 예수님, 이 시간 만나러 가요.
쉿! 잠시만요. 이 소리 들리세요? 대체 이건 무슨 소리일까요? 에, 네? 타이어 바람 빠지는 소리 같다고요? 에이, 타이어 바람 빠지는 소리가 아니라 야고보와 요한이 한숨 쉬는 소리 같은데요. 보세요. 야고보와 요한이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고 있잖아요. 얘들아, 무슨 일 있니? 너희가 한숨을 쉴 때마다 머리 위에 먹구름이 생기고 있어. 그러다 우르르 쾅쾅 천둥 치는 거 아니야? 아니, 놀리는 게 아니라 너희 별명이 천둥의 아들이잖아. 뭐? 이제 아니라고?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달라졌다고? 그럼 대체 왜 한숨을 쉬는 거야? 예수님을 만나고 변신했으면 머리 위에 먹구름이 아니라 햇님이 반짝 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제 생각엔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넘어진 것 같아요. 어떻게 넘어졌냐고요? 다들 알고 있겠지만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예요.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갈릴리에서 고기 잡던 어부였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 중에서도 야고보와 요한을 특별히 아끼셨어요. 특별한 곳에 가거나 특별한 일이 있을 때면 야고보와 요한을 꼭 데리고 가셨거든요. 그런데 그게 야고보와 요한을 우쭐하게 만들었나 봐요. 그렇게 콧대가 높아진 야고보와 요한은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제일 좋은 자리, 그러니까 예수님의 왼팔과 오른팔로 삼아달라고 부탁한 건데 스스로 말하기 부끄러웠던 건지 엄마 살로메를 앞세우고 예수님을 찾아간 거 있죠. 하지만 예수님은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야고보와 요한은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아요. 예수님의 왼팔과 오른팔이 되는 거, 그러니까 예수님의 최측근이 되어서 큰 힘을 가지는 게 야고보와 요한이 가장 바라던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자리가 야고보와 요한이 생각하는 것과 완전히 다른 자리라니. 야고보와 요한이 그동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던 걸까요? 그제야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가지고 있던 생각을 버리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완전히 달라졌다고 생각했는데 변한 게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저렇게 풀이 죽어 있는 거예요. 자기 모습이 실망스러워서요. 어떻게 야고보와 요한을 위로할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아, 맞다! 그게 있었네요. 천등의 아들을 사랑의 사도로 변신시킨 힘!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힘으로! 다들 아시죠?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이 얼마나 험한지 그 길을 따라가면서 넘어지지 않는 건 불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손을 잡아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을 빌려야 하는 거지요. 그러면 짜잔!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레벨업 할 수 있답니다. 어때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레벨업한 야고보와 요한의 모습. 이런 모습이라면 일곱 번 넘어져도 일곱 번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넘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실망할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의 가운데에 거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쓰러져도 몇 번이고 다시 일어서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